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쭌교수입니다. 본격적으로 지금 겨울이 시작된 것 같아요. 날씨도 추워졌고 반면에 또 투심도 얼어붙어 있고 이번 주 몸관리 잘 하시면서 여러분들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비플라이소프트 종목이에요. 이 종목 최소 나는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좀 얻어가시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제가 또 11월달 맞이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를 해놨으니까 이 선물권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게 되면요, 저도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비플라이소프트 종목 주가 장 시작하자마자 여러분 이렇게 크게 오르면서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27.92%나 급등하면서 현재 거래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 주가의 흐름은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어요. 올라가고 내려가고 다시 올라갔다 쭉 빠져서 결국에는 저점을 찍긴 했었지만 다시 한번 오름세를 보이면서 잠시 횡보 중에 바로 또 어제 이렇게 하락한 이후에 바로 또 갭을 띄워주는 가운데 오늘 크게 급등했고, 급등한 것만큼 거래량도 쳐져주는 가운데 많은 또 수급 현재 이렇게 몰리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최근에 이 3분기 실적과 관련해서도 그렇고 이미 비플라이소프트는 2분기에 이어서 3분기까지도 연속적인 흑자 달성에 성공하면서 주가 이렇게 크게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점이죠. 특히 올해 초에 자회사 위고데이터의 흡수 합병을 포함해서 조직이라든지 또 인력 조정, 또 비용의 효율화, 전반적으로 볼 때 경영의 최적화 작업을 진행해 왔어요. 특히 인공지능 사람의 언어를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위고데이터 기술, 합법적인 저작권이 확보된 국내 최대의 미디어 빅데이터, 바로 서비스 플랫폼으로 지금 자리를 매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확실한 이 수익성이라든지 이런 비용에 관련된 이 효율화, 이 크게 시장에서 부각되면서 오늘 급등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총 자체가 300억대에 불과해요. 300억대. 정말로 저평가되어 있잖아요. 한참 저평가입니다. 특히나 지금의 재료는요, 하루 이틀 재료가 아니다 보니까 아마 주포 입장에서는요, 물량 매집을 충분히 해야 되는 거죠. 특히 재료가 이 템버거 이상의 재료다 보니까요. 그럼 내일도 당연히 점상, 모레도 점상 이렇게 갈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 상 두 번 더 가도요, 이제 시총 얼마요? 600억 되는 거예요. 아직도 한참 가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크게 볼 때, 자, 중장기적으로 볼 때도 시총 1조가 됐을 때 그때쯤 한번 매도를 생각해봐도 나쁘진 않다. 왜냐? 여러분 지금 이 삼성이 계약한 겁니다. 삼성이.
그럼 앞으로 현대 또 어디에요? 뭐 LG 또 두산까지. 아무튼요, 지금 미래 먹거리 AI 투자하는 회사는요, 비플라이소프트 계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코난테크놀로지 우리 기억나시죠? SK랑 엮이면서 무려 8배 갔잖아요. 그때 시총 1조 찍었었습니다. 이게 그냥 나온 얘기가 아니에요. 특히 SK보다도 삼성 영향력 주가의 주식에서 당연히 크죠. 그럼 당연히 비플도 1조 가는 게 맞는 겁니다. 하지만 현 시총 얼마 여러분? 300억대, 360억대에 불과하다라는 거. 그래서 향후에 여러분 충분히 이거는요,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부각될 수밖에 없는 재료예요. 당연히 주목도 받고 반영도 되는 재료다. 여전히 증가하고 있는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그래서 오늘 기점으로 해서 이번 주 주가 흐름이 계속적으로 점상으로 계속 올라갈 것이다. 한마디로 추세를 잡아줄 것을 좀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반등을 넘어서서 이 상승 흐름으로요. 그러면 과연 내가 어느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게 맞는 것인지, 그냥 한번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볼지 당장 여러분 고민되실 건데요. 여러분 이 자리 당연히 고민되시지만 고민으로 끝내지 마세요. 왜냐? 여전히 비플라이소프트를 홀딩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제가 한 분 한 분 정확하게 얼마에 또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인지, 이 매수가 얼마에 그리고 매도가 얼마에 각각 이렇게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왜냐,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서로 수익률이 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거든요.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 타이밍 싸움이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내가 현재 지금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알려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맞춤형으로 제가 피드백도 해드릴 테니까요. 자, 비플라이소프트 여의도 긴급 속보입니다. 이 정보 좀 받기를 원해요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 약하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자, 보이시죠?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으로 비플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바로 정보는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당장 내일 보세요. 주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우리 정말 오늘이 차라리 저가 매수의 기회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확실히 중요한 건 뭐다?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모멘텀인 거죠. 그래서 영상 보신 도중에 좀 더 빠르게 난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보내시는 분들 제가 피드백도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편한 마음으로 앞에 보이는 번호로 자, 비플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비플라이소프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미 앞서서 이 종목은요, 위고데이터 합병 완료를 통해서 본격적인 RDP 라인 사업을 위한 토대를 마련해 놓은 상태예요. 한마디로 자회사인 위고데이터 흡수 합병을 모두 완료를 했고요. 공시했습니다. 특히 이 위고데이터는 이 자체에 보유하고 있는 이 AI 기반 실시간 데이터 auto labeling이라든지 뭐 정제가속 기술 플랫폼을 통해서 지난 20년 동안을 뉴스 빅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도 하고 또 처리도 하면서 꾸준하게 데이터 처리 작업을 수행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가 생성형 인공지능 AI 고도화 서비스 업체인 비플라이소프트와 생성형 AI 고도화를 위한 뉴스 데이터 공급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확인됐어요. 여러분, 삼성과 계약, 이젠 현대 그리고 SK, LG 다 계약할 수밖에 없는 순서입니다. 그 얘기는 뭐다? 지금의 주가 흐름만 보실 게 아니라 앞으로 얼마나 더 크게 갈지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이미 꾸준하게 이 수익성 강화라든지 비용 면에 있어서도 준비를 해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게 기분 좋게 상한가를 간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 이제 앞으로 더 크게 갈 종목은요, 반드시 주가를 더 크게 끌어올릴 수 있는 하나의 성장 모멘텀이 되어줄 거고, 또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뭐예요? 견인차 역할을 할 거란 말이죠. 이것이 중심에 누가 서 있다? 바로 비플라이소프트가 서 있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적인 주가 흐름상 변동성은 많을 거예요. 문제는 뭐다? 시기를 놓치게 되면 이 세력이라는 작전주들이 또 개입을 해서 물량을 모은 뒤에 개미털기도 하고 또 차익 실현 뒤에는 빠져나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쉽게 당하지 않기 위해서 오히려 세력들을 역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 정보를 통해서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한 거고, 특히 이렇게 이런 비플라이소프트 같은 종목들은요, 테마성 위주로 단타로 계속 수익을 가져가는 종목이에요. 앞으로 재료가 끊임없이 쏟아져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재료가 나올 때마다 또 슈팅이 나오고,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 할 일은 뭐냐? 그렇죠. 수익 실현을 반복적으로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재료는 바뀐 게 없다는 거죠. 아마 재료는 더 늘어나면 늘어나지 줄어들지는 않을 겁니다. 단지 이 수급의 문제일 뿐이죠. 특히나 주식시장이 지금 뭐 다 같이 어렵다고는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거든요. 그리고 주식은 정보 싸움이고 타임이라는 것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시고요. 현명한 투자가로서 넉넉한 수익 다 챙겨가시기를 바랄게요. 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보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오늘 이 자리 급등하는 자리가요. 이제 앞으로 어떤 내게 나올지 몰라요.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당장 여기서 내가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 매수할지 판단이 좀 안 되실 텐데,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를 주시게 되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세력의 움직임, 앞으로 나온 호재와 악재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드릴 겁니다. 그럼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비플라이소프트고요. 정보는 무료고요. 010-2158-1710으로 비플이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제가 빠르게 앞에 보이는 이 정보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바로 챙겨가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는요, 본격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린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을 수 있는 믿음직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이렇게 등락을 반복할 때 마음이 흔들릴 수 있는데, 지금 확실하게 들어올릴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앞에 보이는 번호로 비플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고요. 오늘 고생한 것만큼 앞으로 또 성공적인 투자로 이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결과 바로 수익의 극대화겠죠. 그럼 제가 또 여러분 약속한 대로 11월달 맞이해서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11월달을 맞이해서 지금 그리고 당장 꼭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이 황금주 딱 한 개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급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미 저랑 오랜 기간 동안에 함께 소통을 하면서 이 히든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이 한 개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거고, 어떤 종목인 거 간에 하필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내가 팔면 꼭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한마디로 타이밍이겠죠. 더 이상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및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어떤 종목이에요? 거침없는 탑픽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부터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차적으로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뭐 상승지를 갖추고 있고요. 대형 호재도 무려 4개입니다. 여기에 특히나 이 테마주로서 로봇이라든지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핵심적인 부분만 다 엮여 있다. 그래서 관련주로 지금 묶여 있는데요. 이미 뭐 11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가 될 수 있는 내용이겠죠, 여러분? 바로 로봇이라든지 그리고 또 AI, 또 2차 전지, 반도체까지도 두루두루 다 엮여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선택과 집중이죠. 바로 이거예요. 이 종목. 여러분 특히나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시죠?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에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고 기간이 경과됨에 따라서 그 이후에는요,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주는 것이 요즘 패턴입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좀 보세요, 여러분.
이 루닛이라는 종목도요, 바닥에서부터 쭉 다지면서 올라가더니 우상향으로 그리던 점점 점점 상승 흐름을 타던 이렇게 치고 갔단 말이에요. 제2의 루닛이 될 수 있을 만큼 굉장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특히 루닛도 4월 3일 날 초반에 정말로 36,600원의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20만 원을 넘었잖아요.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마찬가지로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게 보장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큰 기쁨을 안겨다 줄 수 있는 부분이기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유보율이 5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유지를 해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어요? 그렇죠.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돼요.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그만큼 크다라는 거죠. 굳이 세력들이 여러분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하셔야 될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하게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상향으로요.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 중에 있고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보세요. 자본금도 300억이고 자본총계도 1000억이 될 정도죠. 한마디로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더구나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사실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내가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쉽지 않아요. 왜요? 그만큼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더 크게 시끄럽고 이슈가 될 거예요. 주님이 이때는요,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드디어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게 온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기회가. 지금이 바로 대박 기회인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2023년도 11월달 템버거 추천주라 보시면 된다라는 거, 로봇 그리고 AI 2차전지 반도체로 엮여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큰 시세 분출할 겁니다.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돈을 부르는 좀 레벨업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좀 좋은 종목 추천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하게도 인증샷을 보내주고 있어요. 수익 났다고. 저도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편하게 자, 이렇게 또 쭌교수 카톡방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쭉 있잖아요. 그 항목들을 좀 정리했고요. 파일로 좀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고요. 특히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 카톡방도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일단은 말씀드렸던 이 추천주 히든 종목이죠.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특히 저랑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함께 동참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요 변함없이 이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고요.